자, 오늘은 역할 행동과 역할 갈등에 대해서 배울 건데, 어떤 것이 역할이고 어떤 것이 역할에 대한 행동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지금 오른쪽에 보면은 지금 역할이 있죠. 그럼 여기서 보면 역할이 있습니다. 그럼 역할은 어떤 거냐? 일정한 지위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행동 방식이다. 자, 일종의 어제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면 저와 같은 지금 선생님. 그럼 선생님은 공적인 자리, 학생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으니까 사회적으로 모범이 돼야 된다. 그럼 대통령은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으로 역할을 해야 될지를 정해놓은 거. 그럼 선생님은 학생들을 가르친다. 이건 역할이죠. 어떻게 가르치냐는 것은 역할에 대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가지고 오늘 어떤 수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학생을 가르친다는 것에 행동을 한 거죠. 대통령이 행정부의 수반이라는 거, 외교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국군을 다스릴 수 있다. 그럼 국군의 수장이라는 이런 부분에 대한 건 역할입니다. 왜 그러냐면 대통령이란 지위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행동 방식, 이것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행동을 하겠죠. 그럼 대통령이 어떤 지위에 따라서 행정부든 그다음에 군대, 자, 국군이든 여러 외교든 어떠한 것의 역할에 대한 행동을 합니다. 그럼 행동을 잘했다면 행동에 따른 보상이 주어지겠지요. 대통령 이 부분, 경제 부분에선 정말 좋은 정책과 잘하고 있다. 자, 거꾸로 대통령이 욕을 많이 먹는 이유가 나는 모든 것들을 잘해줄 수 없단 말이야. 국민의 있는 모든 요구들을. 근데 전체적으로 여론이 안 좋아. 왜? 잘 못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역할에 대한 행동을 잘 못했기 때문에 보상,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이 주어집니다. 뭐 집안에서 딸로서의 역할, 아들로서의 역할, 아니면 학생으로서의 역할이 있겠죠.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역할. 그러면 뭐 아들로서 효도를 한다라든가, 아니면 딸로서 부모님의 어떤 일을 도와드린다라든가, 아니면 학생으로서 학생의 본분은 공부를 하는 거야. 공부를 열심히 한다라든가, 이런 기대되는 행동에 따라서, 역할에 따라서 행동을 하지요. 근데 행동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잘못된 비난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걸 설명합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설명하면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이 부분 전체가. 시험에 나오면 어렵다는 얘기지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은 정말 이해하기가 쉬워요. 자, 그럼 봅시다. 자, 이렇게 볼게요. 이처럼 여기부터가 중요합니다. 같은 지위를 가지고 있어도 개인마다 역할을 수행하는 방식이 다른데, 학생이란 얘기잖아. 아까 학생인데 같은 지위, 학생이란 지위를 가지고 있어도 역할을 수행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 그런 것들을 구체적인 방식을 역할, 행동이라고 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이게 행동을 잘한다면 사회적 기회에 부합해서 뭐 만약에 학생이 공부를 잘한다, 아니면 선생님이 수업을 잘 가르친다, 아니면 대통령이 행정부를 잘 이끌어간다라면 칭찬이 따를 수 있지만 거꾸로 제재가 따를 수도 있다라는 부분, 그거를 명심해야 됩니다. 자, 칭찬과 보상. 근데 사회적 비난과 제재가 따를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술자리만 가면은 욕을 먹기도 하고, 아, 이 부분은 주택 가격을 잘 잡고 있어. 지금 정책으로 잘 나라를 이끌고 있어. 아니면 외교에서 어떤 부분에 외교적으로 국가적으로 어떤 이득을 가져왔어. 아니면 외교를 너무 못해서 경제가 파국으로 치닫고 있다. 여러 여러 가지 형태의 칭찬과 보상 아니면 비난과 제재의 중간 역할에 있다라는 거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더 나오는데 밑에 보면 개인은 여러 가지 지위를 가지게 됩니다. 그럼 여러 가지 지위에서 다양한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선생님으로서의 이제 지위가 있고, 그다음에 집으로 가면 아버지 아니면 가장, 여러 지위가 제가 있습니다. 동창회에서 어떤 총무를 맡는다라든가, 그리고 선생님은 학교에서 교무 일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지위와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역할에 따라서 여기에 밑에 보면 갈등이 일어나는데, 이 역할 갈등이 일어나는 것의 가장 큰 원인은, 자, 여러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아버지로서 제 아들이 자, 학교에서 학예회를 합니다. 작년에 저 못 갔어요. 작년에 학교 바빠가지고 가보지 못했습니다. 학교가 계속적으로 발전되는 가운데 제가 하는 역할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제가 잘했다는 얘기 아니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가정에 있는 역할, 아버지로서의 학교에 가야 되는 역할을 포기했습니다. 그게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면 아들이 전화 옵니다. 아빠 왜 안 와? 아빠는 학교 일 때문에 못 가. 대신에 주말에 선물 사줄게.
제가 역할의 갈등에 있는데 두 가지 지위, 아버지라는 지위와 선생님이라는 지위에 갈등이 생겼을 때 제가 해결은 해 나갔지만 그 갈등을 발생시킬 수밖에 없는 건 역할 갈등, 두 가지의 역할이 상충됐기 때문이다라는 걸 설명합니다. 여러분들도 좀 생각해 보면, 근데 제가 작년에 사회문화 수업을 하면서 친구들한테, 작년 선배들이죠, 2학년한테 많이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역할 갈등을 했던 것들이 많이 있냐라고 했는데 아직은 여러분들은 18의 나이에서 많은 역할들을 부여받지 못해서 그런지 역할 갈등을 겪었던 게 극히 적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30대, 40대 가정을 이루거나 아니면 여러 친구들 사이에서도 동창회 회장을 하거나 아니면 회사의 직장, 아니면 또 다른 취미 활동에서의 어떤 어떤 지위나 역할을 가진다면 나중에는 많은 역할 속에서 갈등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아들이나 딸로서의 역할이라든가 아니면 학교에서도 뭐 전교회장이나 부회장 아니면 총무, 반장 같은 소수의 역할이나 지위들을 부여받기 때문인지 아직까지는 역할 갈등의 사례를 많이 들지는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어떤 지위를 얻었더라도 그 지위를 쉽게 포기할 수 있는 지위가 많았기 때문에 작년 수업 사례에서는 크게 찾지 못했다. 이런 부분을 설명하고, 그다음에 이제 뒤로 넘어가면 역할 갈등의 해결은 역시나 아까 저는 얘기를 했어요. 자, 아들한테 아빠가 미안해. 주말에 대신에 놀아줄게. 미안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뭐가 필요하다? 합리적 의사결정 능력이 필요하다. 선생님이 합리적 의사결정을 가졌다는 게 아니고 기존의 선생님 자식과 저와의 신뢰가 있었겠죠. 아빠가 약속을 잘 지킨다라는 신뢰, 그리고 여태까지 아버지와 아들과의 상호적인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합리적 의사, 그러니까 서로 대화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었다는 얘기. 그리고 이제 어떤 역할을 우선시하는 것이 바람직한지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라는 부분, 그리고 사회적인 제도적인 장치와 지원이 마련되어야 된다, 이런 거죠. 이 제도적인 부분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회사를 다닙니다. 회사를 다니게 되면 아까 저와 같은 문제들이 생겨요. 가족의 행사인데, 중요 행사인데 어머니나 아버지가 회사에서 야근을 하게 됩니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회사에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하지 못하게 휴가를 쓸 수 있거나 병가를 쓸 수 있거나 아니면 반가, 뭐 연차, 뭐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 사회적 제도가 많이 마련되어 있다, 마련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죠. 사회적인 아니면 분위기가 가족과의 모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보내줄 수 있는, 회사의 이익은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있는, 일부 덜어줄 수 있는 이런 제도적 장치와 지원이 필요하다. 아직까지는 좀 어렵다는 얘기죠. 저도 뭐 너무 눈치를 본다 이런 거보다는 일단 저는 집이 멀고 여러 가지 여건상 못 간 것도 있었고 중요한 역할들이 많이 부여가 되죠. 학교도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학교 공부하고 있는데 제가 떠날 수 없는 부분, 또 거꾸로 여러분의 어머니와 아버지들이 회사에서 회사에 오는 중요 세미나 업무들이 있었을 때 어떤 것들을 더 중요시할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뭐 대통령이 뭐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뭐 국토안전부라든가 아니면 뭐 국방부라든가 어떠한 부분에 더 많은 역할이나 지위에서 어떤 역할들을 해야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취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게 되면 정말 큰 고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적 합의, 아까처럼 사회적으로 가정을 중요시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준다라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사회에 일을 하는 부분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아니면 이런 거죠. 지금은 가부장적 사회에서 아버지가 어머니가 오지 않으면 큰일이 난 것처럼 여겨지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둘 다 맞벌이라는 이 양성평등을 이루기 위한 사회를 구축해야 되는데 여성이 와서 빨리 와서 음식을 하지 않으면 모두가 그냥 기다리는 잘못된 사회, 이런 편견, 합의, 구조 이런 것들이 잘 안 된다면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합니다. 그래서 모두 한 번에 해결될 수는 없죠. 근데 노력해 가야 된다. 문제를 몇 개만 오늘 풀어보고 여기까지만 오늘은 수업을 하겠습니다. 사회 실재론에 따르면 조금 켜볼까요? 사회는 외부에 실재하면서 개인의 사고와 행동을 구속한다 이렇게 했는데 맞죠? 껍데기란 얘기예요. 껍데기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회라는 껍데기가 있다. 실재론에선. 그럼 명목론은 개인이 사회보다 먼저란 얘기거든요. 국민이 없는 대한민국은 필요 없어란 얘기예요. 그러면 개인의 의식과 정서, 심리 상태를 중시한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자, 당연하죠. 이것도 O입니다.
사회 실제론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배우자의 집안보다는 인품을 우선한다 그랬는데 이건 잘못됐네요. 자, 우리나라도 이런 거 있죠. 선생님은 연애 결혼을 했는데 당연히 이런 것들을 집안이나 뭐 인품 아니면 재산이나 직업 이런 것들을 보지 않았어요. 친구에서 만났거든요. 같은 친구로 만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따져서 선을 보고 이렇게 안 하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실제로 주변의 친구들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결혼하는 걸 보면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할 수밖에 없죠. 뭐 선생님도 그런 것들을 너무 보지 않아서 나중에 서로가 실망하거나 힘든 부분은 있었지만 뭐 그래도 그런 것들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서로가 어떤 부분을 중요시하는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집안을 먼저 많이 보는 사람들은 사회가 있다는 실제론자겠죠. 그러니까 인품을 우선시한다는 X 잘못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왜? 실제론자들이. 거꾸로 명목론자들은 개개인이 도덕적이라면 사회 전체는 도덕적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왜? 개인 개인이 다 잘한다. 제가 아까 어제 전에 얘기했잖아요. 메시가 11명이 있다면 메시는 잘하잖아요. 축구선수 메시나 아니면 호날두가. 그럼 호날두 11명, 메시 11명이 있다면 그 팀은 최고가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명목론자들의 입장이에요. 팀워크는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왜? 개인이 너무 잘하니까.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명목론자들이 도덕적이라면 집단도 도덕적이어야 되는데 이거 아니죠. 비도덕적이라 했으니까 X 틀렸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명목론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얘기죠. 자, 이제 밑으로 한번 넘어가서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시험 문제, 요건 쉬운 거예요. 근데 이게 자주 출제됩니다. 자, 이 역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갈 것들을 보는 거예요. 자, 봅시다. 그는 귀족의 자제로 태어나. 자, 귀족이라고 하는 거는 과거에 뭐예요? 귀속지위입니다. 태어났더니 귀족이야. 태어날 때 왕이에요. 과거는 그랬지. 그러면 내가 태어나서 그냥 결정된 거잖아. 성취 지위가 아니고 귀속 지위다. 자, 근데 밑으로 볼게요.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으며 성인이 되어서는 자동차 공장의 사원은 자동차 공장에 취직한 거잖아. 그건 뭡니까? 이거는 성취지위입니다. 본인이 원해서 얻은 지위잖아요. 성취지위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조립을 담당했다. 이런 부분이 어려워요. 자동차 조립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자동차 조립이라는 역할이 주어진 거죠. 역할이.
이런 거죠. 직장에 갔더니 너의 역할은 자동차 조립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은 역할은 자동차 조립하는 사람이구나. 선생님의 역할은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인 거지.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건 아니잖아. 그건 행동인 거고. 그거는 역할이다. 자, 그리고 나서 1926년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인생을 개척하고자 초기 우편 비행 사업에 가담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역할이고 역할에 따른 행동이겠죠. 역할 행동. 새로운 역할의 행동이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조종사로 일하면서 집필한 야간 비행이란 책이겠죠. 페미나상을 수상하였다. 역할에 대한 행동을 했어. 내가 우편 비행 조종사로 일하면서 집필한 조종사로 일은 했지만 거기서 집필, 내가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가지고 거기서 글을 썼죠. 그런 행동으로 뭘 했습니까? 페미나상을 수상했다. 그럼 뭡니까? 역할 행동에 따른 보상이 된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럼 얘는 페미나상이겠죠. 이렇게 봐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결국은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그는 부모의 반대로 고민에 빠졌다. 역할에 고민이 빠진 거예요. 전쟁에 참가할지 참가하지 않을지. 자, 그래서 이 고민에 대한 부분은 역할 갈등이다. 실제로 여러분들은 지금 전쟁에 참여하라면 참여하지 않겠지요. 근데 친구들이나 모두 다가 죽어나가는 분위기 속에서 나 혼자 살기 위해서 도망을 친다? 저는 전쟁을 나가지 않겠다. 그럼 여러분들의 이웃이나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손가락하지 않겠습니까? 올바르게 살아가기 어렵다라는 생각도 여러분들이 해봐야 됩니다. 나는 패배자, 도망자 이런 타이틀로 살아가는데 손가락질을 받는 부분들이 있었단 얘기예요. 그래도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 맞습니다. 뭐 반대로 말하면 그런 것도 맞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유럽이라든가 미국에서의 커가는 과정에서 어린 시절부터 겪었던 문화는 회피하지 않는 문화들도 있었다는 부분. 그럼 그거는 우리가 상대론적 관점, 상대주의적 관점에서 그들을 이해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글 한번 잠깐 읽어볼까요? 개인들이 모여서 집단을 형성하면, 그러면 개인들이 모였어요. 근데 집단을 형성했더니 집단에서는 개인의 개별 속성과 구별되는 이라는 게 나와. 구별되는. 그러면 이거는 실재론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개개인이 그냥 모였는데 뭔가 집합의식이 생겨가지고 야 우리는 동창회, 그래 야 우리끼리 10명 모여가지고 동창회, 우리는 뭐 럭키 세븐이라고 하자. 우리는 행운으로 뭉쳤으니까 너도 야 우리끼리 만나면 항상 좋은 일만 생겨. 그러면 럭키 세븐이라는 그 말 자체가 집단의 대상이 될 수 있고 작은 사회가 될 수 있다란 실재론자들의 입장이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결국은 이런 거예요. 이러한 현상들은 집단을 구성하는 세 사람의 개별적 속성과는 별개로 고유한 것들이 표출된다. 이거는 실재론자들이죠. 그래서 여기 실재론의 이유. 그래서 여긴 사회 실재론자인가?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서 역시나 집단은 개개인이 모였더라도 집단이라는 고유한 특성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사회는 껍질이 아니다. 그런 집단 아니면 조직, 사회, 그 다음에 국가 이런 것들은 존재한다라고 보는 게 실재론자 입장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위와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부분이 이해가 쉬워요. 근데 기출문제는 헷갈립니다. 헷갈리다는 얘기예요. 항상 제가 사회문화 문제를 풀 때 학생들이 2학년 학생들 특히나 얘기를 합니다. 선생님, 교과서는 생각보다 쉬운데요. 이해도 쉽고 뭐 이것저것 하면은 금방 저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수능 문제 딱 갖다 주면 아, 이렇게 어렵죠. 사회문화 쉽다 그랬는데. 근데 사람들이 많이 선택하는 이유는 읽어보면 무슨 내용인지 아니까. 근데 읽어보면 무슨 내용인지 아는데 수능 만점은 쉬울까? 어렵죠. 왜? 헷갈리다는 얘기. 정확하게 모르면 사회문화는 답을 찾아가기가 쉽지 않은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연습이 필요하다. 기출문제 연습만 되면 대부분 다 2등급권 이상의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 게 또 사회문화의 매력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개념을 아예 모르면 포기하게 돼요. 근데 생활과 윤리라든가 이 사회문화는 한 번 더 볼 수 있고 풀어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헷갈린다. 오답이 나온다. 그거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걸 설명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